아이돌도 사람이다. IDOLTITY. 오디션 장소를 잘못 찾아갔지만 뽑힌 아이돌, I.O.I 정식 데뷔 전 스타로 떠오른 아이돌, 노래, 연기, 예능 다 잘하는 아이돌. 오늘 알아볼 IDOLTITY는 김세정입니다. 세정의 생년월일은 1996년 8월 28일입니다. 키 164cm, 혈액형 AB형, 태어난 곳은 경기도 안양시입니다. 김세정은 젤리피쉬 엔터테인먼트 소속이며 1:100 방송에서 말하길, 오디션 장소를 잘못 찾아가 젤리피쉬의 오디션을 봤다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또한 2016년 I.O.I 미니 1집 Chrysalis로 데뷔했습니다. 이후 2016년 6월 28일부터 구구단에서 활동했으며 2020년 12월 31일 구구단이 해체되며 배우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세정의 팬덤명은 혜상입니다. 세정은 2016년 프로듀스 101에 혜성처럼 등장하여 최종 순위 2위를 기록했으며 남녀노소 다양한 팬층의 고른 지지를 받으며 I.O.I 멤버로 정식 데뷔하기 전에 이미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비주얼도 상위권이며 아이돌 가수로서 춤과 노래의 기본기가 탄탄하고 털털하고 밝은 성격에 멘탈도 강하며 무대 장악력까지 갖춘 퍼펙트한 능력치의 아이돌이었습니다. 프로듀스 101 마지막 방송에서는 전소미에 이어 최종 순위 2위를 차지하여 아이오아이에 합류했습니다. 세정은 가수로 성공한 청하와 더불어 프로듀스 시리즈 출신 솔로 중 가장 성공했다고 평가되며 이런 평은 모두 아이돌의 기본기인 가창력이 뛰어나고 작사, 작곡 재능, 성격 등이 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세정은 2012년 K-POP 스타 시즌2에 참가했었는데 본선 2라운드 랭킹 오디션에서 개성 보컬조로 출전했으며 무대는 편집당했지만 YG 와일드카드로 보류되어 다음 라운드로 진출했습니다. K-POP 스타 탈락 이후 2015년 슈퍼스타 K5에 참여했고 이때도 예선에 잠깐 모습을 보였지만 가사를 까먹어서 광탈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세정은 아이오아이와 구구단에서 메인 보컬을 맡았으며 복면가왕에서 가왕전까지 오를 정도로 탄탄한 보컬 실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컬의 장점은 탄탄한 발성, 안정적인 호흡, 정확한 피치, 묵직하고 시원한 가창이며 춤을 추면서도 완벽한 라이브가 가능하고 리듬감 또한 뛰어나다고 합니다. 세정은 구구단에서 3단을 맡았고 심볼은 행복을 부른다고 해서 세입클로버였습니다. 세정은 아이돌 활동 외에도 배우로서의 활동도 힘을 쏟았는데 2017년 학교 2017로 첫 작품을 찍었습니다. 이때부터 연기력에 대해 나쁘지 않은 평을 받았으며 16회에서 애교 부리는 장면은 화제가 많이 되어 유튜브 조회수 300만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KBS 연기대상에서 인기상과 신인상을 수상하며 배우로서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후 2020년 경이로운 소문에 나와 인생 캐릭터라는 평을 받으며 도하나 역할을 맡았고 흥행력을 증명했다는 평과 함께 연기력 또한 다시 한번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밖에도 2019년 너의 노래를 들려줘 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세정은 현재까지 26편 이상의 광고를 찍었으며 프로듀스 당시와 I.O.I 활동 당시뿐만이 아니라 현재까지도 지속적으로 광고 모델을 하면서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담으로 세정은 팔힘이 굉장히 강하다고 하며 학창시절 육상부 출신으로 달리기도 굉장히 빠른 편이라고 합니다. 또한 아재 세정이라는 별명이 있는데 멤버들에게 평소 짓궂은 장난을 자주 칠 정도로 성격이 활발하고 화통하다고 하며 은근히 여린 성격을 갖고 있기도 하다고 합니다. 또한 시력이 좋지 않은 근시라서 평소에 안경을 쓰고 생활한다고 하며 안경을 쓴 사진에서 송지효의 모습이 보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김세정이 힘들지 않은 행복한 활동을 하길 바라며 세정의 IDOLTITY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에는 오직 세정을 응원하는 댓글만 부탁드립니다. 모든 사람들이 아이돌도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그날까지 아이돌티티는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아이돌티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